자, 정말 다른 사람 기자회견하는 데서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건 아니지 않냐, 진짜.
설치하고 와.
진짜 성질 없는 놈 없으니까 전부 다 입 다물고 있어. 그리고 니들도 좀 이따 해야 될 거 아니냐. 자, 그러면 제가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영장 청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반드시 이번에는 강진구를 서울구치소로 잡아 넣어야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정말 강진구가 똥꼬 검사하고 들어가서 이제 정부에서 주는 밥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
공짜 밥을.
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흘러가는 것들이 정말 이상하게 흘러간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뭐 양산에서 몇 개월 동안 길게 있었지만 지금 뭐 안정권
맞아요. 형평성에 맞지 않아.
안정권 대표나 그리고 거기에 최영일 씨 다 구속됐습니다. 구속 사유가 뭔지 아십니까? 문재인 집 100m 앞에서 벽을 찍었다고 지금 스토킹이래요.
어처구니 없는.
아니 저도 진짜 한 거라곤 문재인 집 벽을 찍었는데 지금 문재인이 나를 스토킹으로 고소를 해가지고 지금 조사를 받고 있어요. 아니 그렇다라고 한다면 형평성에 강진구는 가택 침입을 했으니까 당연히 구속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구속하자!
정말 안정권은 풀어주고 이 강진구를 잡아넣어야 되는 거예요.
맞습니다.
정말 허위사실 유포. 지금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당신들 아무것도 못해 오늘. 정말 형평성에 맞지도 않고, 그리고 이들은 또 허위사실을 또 유포하고 있어요. 한동훈 장관이 정말 술을 한 방울도 안 합니다.
맞아요.
그런데 뭐 술을 먹었다고 정말 명예훼손이고요. 가택침입 명예훼손으로 해서 정말 이자는 빛을 못 보게 해야 됩니다. 이제 사법부가 제대로 서고 있다. 국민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윤석열 정권에서 제대로 된 사법부를 이제 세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들이 뭐 검사공화국이다 이렇게 떠들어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도 당신들은 천만다행인 줄 알아야 돼. 잘못 이재명이 됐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범죄자 공화국이 될 뻔했어. 그나마 이 윤석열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이 정도 세상이라도 살아가는 줄 알아라.
윤석열 화이팅!
니 같은 애들하고 내가 이렇게 좋은 세상에 살아가는 게 정말 열받아.
정말 쓰레기 같은 것들 정말.
깔룽아, 요쪽에다 해, 옆에다가 설치를.
자, 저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늘에야 이제 강진구를 감옥에 보내고 1차입니다. 1차. 그 뒤로 이재명, 문재인 그리고 이 좌파에 동조했던 모든 세력들을 감옥에 다 쳐넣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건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같이 구호를 외치지 마세요. 그냥 혼자 소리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강진구를 구속하라!
구속하라!
따라하면 안 됩니다. 하지 마세요. 강진구를 구속하라! 강진구를 잡아 쳐넣어라! 이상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